안녕하세요, 빵대리.
송이사.
김 차장입니다.
오늘은 경동하우징 영상 최초로 Q&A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달아주신 댓글 중에서 공통된 질문만 선별을 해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이사님께 첫 번째 질문부터 드려볼 건데, 첫 번째 질문은 기억하시죠? 수원 코코모텔의 대변신 그 편에서 소비자가 원하는 설계, 실무 업무, 공정별 업무, 공정별 세부 비용 등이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어요.
네. 수원 코코모텔에 들어간 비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면은요. 배수시설은 한 400평 정도 됐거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간 비용은 400평에 곱하기 300만 원 하면 한 12억. 증축은 한 130평이 됐고, 평 증축도 하고 수직 증축을 해서 여기는 한 평당 한 600만 원 정도 계산하면 맞을 것 같거든요. 내용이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한 8억. 합치시면 한 20억 정도 되세요. 건축공사 비용으로 들어간 거는. 그리고 여기는 6층 이상 건물이기 때문에 일반 스프링클러 대상이었고, 정화조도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신설했거든요. 그리고 증축이 많다 보니까 구조보강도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설계비 6천만 원, 일반 스프링클러 2억, 그 다음에 정화조 한 3천만 원, 나머지는 구조보강공사 비용 해가지고 총 6억 정도 들어가셔서 총 비용은 26억에 마무리됐어요.
저희 신당동 준공 탐방기 편에서 일반적인 리모델링 회사에 비해 규모가 있어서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최소 공사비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희의 경우엔 경동하우징만의 품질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 소속 현장 소장이 상주하고 내부 설계팀이 함께 움직이면서 난이도 있는 공사를 직접 관리합니다. 그렇다 보니 3억 이상을 권장하긴 하지만 고정된 금액은 아니고 예산과 목표에 맞춘 범위로 조율이 가능합니다. 건물 상황과 계획을 알려주시면 현실적인 방법과 범위를 함께 고려해서 빠르게 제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상황과 계획을 이해하는 게 그럼 가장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이사님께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리모델링 현장의 진실 편에서 코로나 때 상담 받았는데 시공비가 그 전에 받던 것보다 25%가 올랐습니다. 철근은 중국 때문에 많이 내려갔다고 하는데 지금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어요.
네. 코로나 때 상담 받으셨다고 하면 한 2021년 정도 될 것 같은데, 공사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철근이 한번 2배 올라가지고 그때만 이슈가 있었고, 그 전에는 매년 한 2%, 3%씩 계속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2025년이니까 한 4년, 한 12%에서 13% 정도 공사비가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공사 관련 질문인데요. 부산, 대구, 전남, 여수, 울산, 지방, 광역시, 시골까지 공사 가능 여부 다수 문의가 있었습니다.
지방 문의는 저희 내부적으로 회사 지침에 따라서 모든 상담을 다 진행해 드리고 있고, 예전에 이제 청주 한국외국어학원이라고 저희가 증축공사를 진행한 건물이 있거든요. 광주 저희가 설계계약도 한번 진행했었고, 다만 지방은 부동산 가격이 서울에 비해서 상당히 낮기 때문에 건물 투입비가 부동산 가격을 상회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상담을 진행하고 진행된 사례는 굉장히 드문 편입니다.
그런 이유들이 있었군요. 이제 승강기와 관련된 질문들인데요. 정말 승강기에 대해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첫 번째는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에도 승강기를 설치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내부나 외벽 이런 리모델링 따로 없이 승강기만 단독으로도 설치가 가능할까요?
예, 설치는 가능합니다. 다만 인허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른 공사와 병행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리모델링 공사할 때 한꺼번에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용적률, 건폐율이 꽉 차 있는 경우에도 장애인용 승강기를 외부에 설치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장애인 편의시설의 경우에는 출입구 슬로프도 조성이 필요하고 승강기 출입구 회전반경 확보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통로도 1.2m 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택의 경우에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비용도 함께 말씀드리면 인허가 비용 2,500만 원, 구조 비용 6천만 원, 승강기 장비 4천에서 5천만 원. 문의 주시면 건물 조건과 목적에 맞춰 승강기 위치에 최적화된 자리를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신 질문들을 모아서 이렇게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사님, 차장님 두 분 다 어떠셨나요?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렸는데요. 건물마다 조건이 달라서 이렇게 설명드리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어가지고 좀 설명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건물에 대한 실질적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실제 방문해서 최대한 자세하게 상담드릴 테니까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린 내용은 방향 제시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이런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시청자분들도 짧게나마 이번 영상으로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경동하우징은 구독자 여러분의 의견을 빠짐없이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회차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